척척하게 본선 갈 수 있는 어 투표 싸게 낙수형 정글러다. 그 포스터 만들어놔라. 그 나의 장점 이렇게 해가지고 한 개 뭔 말인지 알지? 아니 대회 때 다르다면서 대회 때 똑같대. 개 벌레 새끼 전수찬. 이 팬 같은 새끼 때문에. 아니 전수찬 씨, 뭐가 무효화 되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예? 그러니까 제가 못한 거는 이렐리아한테 솔킬 해준 거밖에 없어요.
그럼 누구 문제입니까?
아, 알잖아요.
미드요?
야, 이 씨발 새끼야.
예?
야,
예?
뭐라고?
아니, 말했잖아요. 제가 이렐리아 성장시키지 말라고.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끝나고도 나는 top 탓하고 있고 top은 미드 탓하고 있고 이게 팀이 아니라 새끼들 모아놨어요. 예?
야, 이 중국인
성장하고.
맛있대.
새끼야.
아니, 그거를 해명을 해보세요.
야, 이 망나니 새끼야.
제티가 더
아니 아니 싸우지 말고 이 승 이 패를 해야 된다고. 진 건 진 거고 여기서 포기할 거야?
진짜 내 방식대로 한번 해볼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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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밴 픽 때 니 혼자 하지 말라고 매번 말했어. 이거가 다섯 번 말했는데 왜 본선에서는 밴 픽을 니 맘대로 해? 아, 나 진짜 이유를 모르겠어 수찬아.
근데,
왜 맨날 대회 때 달라진다고 하는 건데. 아, 포기하지 마 수찬아.
할 수 있어. 경우의 수가 있다.
근데 난, 난,
너 탓하는 게 아니야. 우린 너 탓하는 게 아니야. 우리 이 승 이 패 하면 돼. 알겠지? 알겠지?
근데 이, 이거의 모든 잘못이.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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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좀 해! 그만 좀 해!
닥치고 있어라.
그래서 오늘 스크림 다 끝나고 제가 이러면 이렇게 저러면 저렇게 쫙 짤 테니까 잘 외워두세요.
네. 예, 이해했습니다.
외워두세요.
예, 이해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전수찬이
오, 나도
근데 이게
되게
오? 오, 과감하게 들어가서
와, 이거는
잡긴 잡았어요.
이거 킬까지 만들어내고요.
잡긴 잡았어요.
아, 이러면 아 근데 갈리오가 딜이 안 나와요.
여기서 빠질 수 있으면 이번 경기 이렇게 리븐 잡고도 지면요 무슨 말 나오냐? 네?
오, 여기서
여기서 와!
그래서 잡고 와! 전수찬!
전수찬!
자, 자, 자.
전수찬
이 한타를 따내야 돼요.
뒤에서 뒤에서 강만식이 아
갈리오. 아, 이거 자야는 물 먹으러 가고 있고 앞면은 터졌어요. 전라의 키부츠 이거 사 강 갑니다.
이렇게 되면 사 강으로 갈 수 있나요?
문희연, 문현이 주고리는 내가 잡는
문희연이 앞쪽으로 달려가면서 네, 이제 사 강으로 가는 전라의 기부츠입니다.
못 잡았어요. 지지.
지지.
역대급 드라마다 씨발. 피피 등등등등. 씨발.
진짜 이 개새끼야, 너 너무 잘했어.
봉준아, 낙수가 안 온다. 씨발놈아, 낙수가.
나는 진짜 이런 말을 하고 싶어. 정말 이 그 e스포츠계 무리뉴다. 아니 정말로 농담하는 게 아니라 영승 이패였는데 갑자기 우리 팀이 사 강을 간다니까 말이 되냐고 이게.
인정. 대호님.
아니 수찬, 내가 아니 내가 내 이기자. 너 뭐 뭐 뭐 먹고 싶은데 여기 수찬 피페 물을게 수찬아.
예?
네, 상어 먹어. 진짜 내 상어마리 먹어도 되나?
상어 시켜줄게 개새끼야. 어?
개새끼야.
알았다. 어?
알았다, 알았다.
어. 앉아. 이번에 너 때문에 너무 재밌었다.
술 마셨어?
아니?
씨발 개새끼들아.
아, 왔어?
야, 이 중국인 새끼들아!
야 이 개새끼들아.
아니 근데 마지막 판 왜 진 거야?
왜 저렇게 저 씨발 새끼야 벨베스 쳐하고 있어. 가오리 기모치도 못하는데 씨발 가오리 이지랄하고 있어.
솔직히 말할게, 너야 개새끼야.
그렇지. 너야 이
네.
너야 개새끼야.
새끼야.
네, 솔직히 말할게.
맞잖아.
우리 스크림 때 했던 거 있지. 이 새끼가 다리우스 한다고 말만 했어도 내가 벨베스 안 했어.
그래. 지가 그냥 고른 거야 그냥 씨발 다리우스를.
왜 말 안 해줘? 왜 혼자 생각만 해, 이 중국인
아니,
개새끼야.
새끼야!
아니 근데 혜정씨 나 궁금한 거 있어.
뭔데, 뭔데?
용 그거 물용인데 왜 치라고 한 거야?
이 새끼가 치다가 올라갔잖아.
이 새끼야. 이 새끼가 문제라니까?
어. 이 새끼라니까?
나는 거기서 그냥 미드, 야 이거 치는 거야?
야, 이 중국인 새끼야, 처먹지 말고 말을 해!
말을 해 개새끼야.
밥이나 처먹어.
먹어 먹자.
하나, 둘, 셋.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 진짜 여운이 너무 남아.
너무 남긴 하더라.
아, 뭐 제사 지내냐 개새끼야. 좀 먹어라.
알았다.
아 세라야. 아 고마워
아
어, 세라
세라야.
뭐야?
고맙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크크.
어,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열받고 짜증나니 어쩌지. 크크. 감사합니다.
내가 내 말할 거니까 한 잔 한잔 하자. 자.
그랬구나. 짠! 우리 다 같이 짠. 아, 같이.
아, 그냥 둘이서 할게. 둘이서. 합숙 때부터 얘기할게.
아, 합숙 때부터 있었어.
합숙 때부터.
매 경기 끝날 때마다 버튜버 노랫소리가 이어폰 타고 내가 존나 들어와. 아, 나는 오히려 그 시간에 자기가 뭘 못했는지 리플레이를 보거나 아니 다른 프로들의 그 빌드를 보면서 연습을 할 생각을 하거나 솔랭이라도 한 판을 더 할 생각을 했는데 맨날 아 아 아 노래소리만 존나게 들려. 그래서 바로 옆에서 듣잖아.
제일 큰 거 준다.
어? 그게 일단 첫 번째 개 족같고, 맨날 두 번째로는 맨날 방송 끝나고 난 리플레이 보고 솔랭 연습하고 왔어. 맨날 그래서 내가 전적 맨날 쳐보거든? 여자한테는 안 져? 솔랭 삼 일에 한 판 할 거야. 씨발. 그리고 리플레이를 본다는 새끼가 어떻게 템트리를 몰라? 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너 사십팔 점 가성비라고 누가 그랬어 이 개새끼야. 그냥 너 사십팔 점이야 그냥.
김봉준 왜 이렇게 많이 쳐줘?
어? 왜? 아니야?
내려.
내려?
어?
내려 더 내려야 돼?
벤치 몇 점이라고?
삼십 점.
몇 점이라고?
사십팔 점.
누구랑 할래?
아, 근데 진짜 너무 재밌었다.
봉준 때문에 좀 행복하긴 했어. 어떻게 보면 내, 나도 방송의 전성기였지. 그러니까 원래 비제이가 제일 힘들 때가 언제냐면은 자기가 할 게 없을 때.
이런 말 했는데 너는 그래도 할 거라도 있거든? 난 진짜 없다.
너는 일 등 치킨 프로젝트 하면 돼.
난 애초에 멸망 생각이 없었는데 어떻게 멸망전을 하게 됐는데 나 진짜 내가 멸망전 나도 많이 했거든? 행복하고 재밌었던 팀이야 제일.
응.
나는
진짜.
나도.
내 이때까지 멸망자면서 복수찬 할 때만큼의 그 동등하거나 그 이상의 나는 그걸 느꼈어. 나는 게임하면서 운 게,
잘했다. 아, 야, 너 어떻게 한 명 죽였어, 이 개새끼들.
와, 씨발. 아, 씨발 새끼야. 왜 갑자기?
그러니까 인생을 살면서 남들은 경험하지 못할 거를 나는 이번에 많이 경험한 거야.
나도 첫 합숙. 나 지금 합숙가 기억난다니까 씨발. 외로워 한 번씩. 아침에 그럼 너가 있어야 되거든? 얘가 더러워 은근히. 더러운데 또 피부를 존나 매끈매끈해. 아 족같은 게, 아 내가 하루 갈 때마다 딱 일어나잖아. 눈 딱 떠. 내가 낮방 하려고 딱 눈 뜨잖아. 그 뭐야 살짝 블랙 피부라고 하지? 그 뒤에 존나 딱 보여. 그래서 딱 그거 보면서 아 족같다 씨발 이러면서.
나도 항상 강만식이 먼저 잠들거든. 강만식이 내가 왼쪽에 잔단 말이야. 왼쪽으로 돌잖아? 겨드랑이 다 보이고 팬티 하나 보이고 이불도 안 덮어 씨발 새끼. 어?
야, 더 족같은 거 하나. 이게 흑두에 씨발 털 있거든? 그게 날 쳐다보고 있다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아니 씨발 나를 쳐다보고 있어 그게.
내, 내 루틴이야. 나, 나, 나 진짜 진짜 제일 긴 털이거든. 절대 안 보여.
그래 알아. 그게?
아니 근데 난 제일 족같은 게 뭔지 알아? 내 화장실을 누가 존나 써. 소리가 들려. 자고 있는데. 예를 들면 똥 싸는 소리가 들려. 내가 그걸 맨날 들었어.
난 아니야.
나, 나 아니야. 나.
해동시였어.
아니, 나 말할게. 나 말할게.
내, 내 화장실 와가지고 왜 맨날 그렇게 하는 거야?
프라이빗 하잖아.
아니 그러니까 근데 내가 있잖아.
내 알바 아니고 <laughs> 프라이빗 하잖아.
아니 씨발 진짜
나 가기 전에 한 번 더 해줄게.
개족같다 근데 씨발.
존나 열받았다니까 진짜로. 아,
자고 이제 핑크 소리대로 사는 거 아니야 씨발. 아 개더러워.
아니 근데 여기 솔직히 여기 좀 더러워. 근데 저기 김봉준 있어가지고 존나 프라이빗하고 깨끗해.
솔직히 말할까 우리가 자는 방이지. 화장실 존나 더러워. 욕조에 그냥 털이 안 빠져가지고.
땡털 존나 많아 땡털.
봉준이 형이 나한테 비방 카톡으로 이런 말이 있어. 원래는 수피 성우를 하려 했는데 제티 눈꽃 쓰는 게 어떻냐라고 나한테 말했거든.
아 맞아 물어봤었어. 어.
그래서 내가
수피가 좋다고 그랬지.
아니?
맞아.
아니 아니 아니야.
그랬어. 다 봤어.
방송감도 좆도 없고 게임도 못한다고.
근데 너무 솔직하게 개새끼야.
아, 비방으로 그런 거야?
안 돼.
아니 나를 그랬어.
방송으로 못 봤거든 내가?
아니 나 나 말할게.
제티를 내가 아예 거의 모르니까.
제
근데 눈꽃은 내가 합숙하면서 느꼈던 건데 나보다 또라이야.
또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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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라이.
나보다 또라이 또라이.
내가 봉준 씨하고 비방으로 조금 놀고 친하잖아? 피부는 진짜 개또라이야.
나 놀랐던 거 하나 한 번. 김봉준 나한테 먼저 연락 온 적이 없거든 전화를 하더라.
근데 왠지 알아?
왜?
비방 톡이 있었어. 강만식이 중요하다고.
내가 우리 단톡방이 있어.
단독방?
어, 어.
경기가 또 하나 있어.
좀 약간 아 좀 프라이빗한 병신 단톡방이 있는데 <clears throat> 황인우. 어. <laughs>
어, 어.
<laughs> 황인우, 프레이, 그 다음에 저 사람, 나 이렇게 네 명 단톡방에 있어.
어. 어.
이번에 김봉준이 우승하려면 어떤 팀을 꾸려야 될까 회의를 했어.
네 명이서 네 명이서.
근데 황인욱은 그게 뭔데 개새끼들 하면 그냥 좆까 병신하고 그냥 그냥 너 몰라 그냥 노래나 쳐불러 하고 이렇게 했어. 그래서 셋이서 얘기를 했는데 이제 당신이 우승하려면 강만식 전수찬이 무조건 필요해.
맞아.
당신의 이십일 점을 없애줄 사람이다. 아 오늘도 카톡 왔어. 보여줄까? 까비 대장 고생했어. 고생은 했는데 너무 못하게 됐다 대장. 그래서 나 많이 못했어요. 그냥 죽는 게 나은 것 같아.
아 대장이라 그래 너한테?
어.
왜 대장인지 알아? 여기서 탑급이야.
병신.
가장 병신이야.
그래서 병신 대장 대장이라 불러.
아, 근데 여기 있으니까 뭔가 우리 집 같다.
나 존나 편해 여기가.
지금은 여기가 우리 집 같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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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 여기 편해.
나 솔직히 말해도 돼? 수찬이가 일주일 더 있어도 되냐고 물어봤는데 그때 오리의 표정이 별로 좋지 않아. <laughs> 개새끼가 계속 우리 집에 있는다고. 아니 나도 오리 좀 만나고 그래야 되는데.
아니 근데
네.
나 얘한테 고마운 거 있어. 원래라면 한 이 정도로 무시하고 이 정도로 안 받아주고 이러면 울법도 하고 탈주할 만한데
아 맞아.
맞아.
꿋꿋하게 버티고 있는 게 너무 어.
내가 말했잖아 비정상이라니까 이거.
근데 좀 집 좀 짜지?
나 내 비정상 아니야.
그래.
나 맨날 침대에서 울었어.
아 진짜?
아 뭐야 참았어?
진짜?
어 참은 거야?
저 놀리는데 키키키키 막 채팅 다 그러지 않았어? 맘 놓고 못 놀릴까봐 막.
아 근데 이 새끼 존나 쓰레기다.
나 왜?
제티 이렇게 진지한 얘기하고 있는데 하품하는 거 봐.
그랬지. 넌 씨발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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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아니 얘 했다고 얘 얘 얘가 그랬다고.
이미지로 이미지로 씨발.
아, 마, 말짝 너였어?
야, 이 씨발년아. 나 아니라니까?
제티?
어버이날 때 live commerce 하거든? 아 근데 이 어버이날 때 이 새끼가 나오면 좀 그렇잖아.
아, 내가 뭐, 아, 내가 뭐 패드를 하는 것도 아니고 어버이날 뭔 상관이고.
어버이날 live commerce.
아 씨발 이해 있어.
근데 패드리퍼 출신인데 어버이날 live commerce 하면 좀 그렇잖아.
씨발. 좀 나랑 해줘.
이 사람은 패드립을 너무 많이 해서 경기를 나가기가 무서워가지고 못 가겠다고 운영진들한테 싹 다 빈 적 있대. 인간 쓰레기 강만식 때.
너 알아? 진짜 족같은 게 뭔?
내 봉준이 형, 나 폭로 하나만 해도 돼?
말해.
봉준이 형 잔다고 하고 나랑 같이 해장국 먹으러 갔어.
이 퍼즐 완성되기까지 그래도 제티 표정이 푸근하다. 이 그림 언.
새끼야 그걸 왜 얘기해 새끼야. 우리가 근데 진짜 좀 제발 좀 그만 좀 먹으라고.
만식이 그때 시청자가 좀 많았어. 만 명 정도 있어서 갑자기 만식이 나한테 야 눈꽃아 너 낮에 너 어제 아침에 뭐 보러 갔다며. 난 이악 물고 못함 하면서 어? 우리 안 갔어?
나 얼굴 눈치채고 아 맞다 미안. <laughs> 알지 알지 기억나지.
네 봉준 씨 존나 맛있다.
응.
존나 국물이 그냥 존나 맑아 그냥.
지기다. 그냥 맑아 맑아.
누가 추진한 거야?
내가 그때 내가 좀 방송에서 척척을 했어. 뭔 줄 알아? 맥도날드 시킨 날이 있었어.
아, 어 맞아.
근데 많이 안 먹었어. 해장국 먹으려고.
야, 참, 그때부터 설계했구나.
그때부터 설계했지.
그래야 당연 정글러야. 정글러가 어울려.
최근에 한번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싸운 적이 있어.
왜?
배가 너무 고픈 거야.
또 먹는 거야? <laughs> 씨발. 어, 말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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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봐.
또 먹는 거야?
아니 근데 배가 너무 고픈 거야. 진지하게 우리 밥 먹으러 가면 안 되냐고 <laughs> 물어봤지. 근데 좀 밥 좀 그만 먹고 우리 그냥 가만히 있지. 근데 넌 어떻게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냐. 내가 뭐 돼지도 아니고 왜 이렇게 뭐 사람을 뭐 인간 취급을 안 하는데 돼지 취급을 하는 거냐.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라 너가 살찌는 게 너무 싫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알겠다, 그럼 안 먹겠다. 삐진 척을 했어.
어.
삐진 척을 하면 이제 보통 알겠어 가자 이러잖아.
가자고도 안 했나 보네.
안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게 너무 서운한 거야. 아, 나 못 참겠다. 나 혼자 먹으러 갈란다. 그러니까 얘도 화가 났나 봐. 가라 이렇게 했어. 알겠다. 가자.
먹으러 갔어?
혼자 먹으러 가려고 했, <laughs> 했어. 근데 우리가 내가 미안하다면서 그 편의점에 가재.
어.
간단한 거 하나 먹는데 훔쳤어. 까자랑 이런 거. 뒤에서 먹다 걸렸어.
잠깐만. 어떻게 걸렸어?
부시럭부시럭 거려.
아니 너는 나이 서른세 살 처먹고 아니 수업 들을 때 몰래 먹는 것도 아니고.
이 새끼 이 새끼로 정상은 아니야 씨발.
대장 인사할게. 역시 우리 대장다워.
그래. 근데 근데 이제 얘기를 하자면 듀오 하다가 아 죽, 죽을 때마다 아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하고 이제 밖에 나가.
아니 진짜 너무 돼지 말린 거 아니야?
십대시야 진짜로?
아니 시대지가 아니라 그거 알지? 하지 말라고 하면 하고 싶은 거 알지?
우리 사장님 맞대.
아, 반발 심리.
아 그래? 어.
누구?
예쁜 표정 예쁜 말.
아니 어떻게 여자친구가 있는데 화장실 갔다 오고 몰래 먹는 게 그 자기가 안 들어?
가게가 안 돼. 먹는 것보다 얘를 속인 게 너무 기분이 좋아.
역시 개병신.
오리랑 만나면서 느끼는 게 그냥 가만히 있어도 재밌어. 둘이 너무 잘 맞아서.
아, 그게 좋은 거야.
집에 안 가유 안 가유 안 가유 안 가유.
아, 내가 왜 이때까지 갑자기 외로움을 탄지 알아?
왜?
내가 마크를 존나게 했잖아, 이, 삼 개월 동안.
음.
그것 때문에 전 여친이랑 헤어졌어.
그걸 얘기한다고?
갑자기?
어, 뭐 말해, 말해도 되지.
어, 말해봐.
어.
어.
근데 그거를 생각을 안 나게 해준 게 봉준이 형이었어.
아.
나 어떻게 보면 의존을 하고 내가 열심히 할 수 있는 그 기회가 되면서.
근데 나 수찬, 나 진짜 진지하게 하나 물어봐도 돼?
뭔데?
잠결이랑 너랑 뭔가 있어?
아, 아니야, 절대 없어. 아, 절대 없어.
아니 왜냐면 내가 이거 진지하게 물어보는 거야. 왜냐면 그냥 우는 정도가 아니야.
아, 아니야.
그냥 오열을 해 그냥. 막잔하자.
전라인 김부찌 하나 둘 셋.
화이팅! 우리 오늘 사 경기 이거였어.
인정이다 씨발.
인정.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걸 나진이 그냥 어, 예, 순간이동 쓰네요.
이동하네요. 자, 옵니다.
싸우겠다는 거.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조냐 있어요. 조냐 있어요.
여기 낚였어요.
아니 그리고 레넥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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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넥톤
자, 위에서
다비고 루시안, 루시안 완전
레넥톤이 어, 루시안 죽였어요.
때려봐,
일단 잡아야 되거든요.
잡아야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이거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잠깐만요. 이게
아니 제가 봤어요.
야, 이게 이렇게 됩니까?
김봉준이 뛰었어요. 하이브리드.
자, 그냥 그냥 밀어.
어차피 다음 싸움은 또 몰라요.
밀어요, 밀어, 밀어요, 밀어요.
자, 그래도 말파, 말파 십 초, 말파 십 초. 아니, 아니, 아, 이거 어떻게든.
자, 밀고, 밀고, 밀고.
그냥 하나씩.
아니 이게 너무 사람이 많아서.
그러니까요. 많아요, 많아요.
아니 이거
많아요.
자, 미포 땅, 자, 일 초, 말파 일 초.
야, 미포 깔아. 이거 자, 말파
막아야 된다, 막아야 된다. 설마.
때려, 때려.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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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잡아냅니다. 치즈. 기적과도 같은 역전승.
그러니까 인생을 살면서 남들은 경험하지 못할 거를 나는 이번에 많이 경험했어.
좋았어, 너무 좋았어.
나도.